장이 건강해야 면역력이 올라간다. 건강해야 행복할 수 있죠. 장의 기능은 더욱 놀라운 기능입니다. 바로 장 건강이 면역력의 많은 부분을 담당한다는 점인데요. 잦은 감기, 피로, 그리고 원인을 알 수 없는 질환이 발생하면 많은 분들이 면역력이 떨어졌구나 라고 인식을 하죠. 그런데 그 면역력이 장 건강과 연관된다는 점을 알고 계신 분들은 많이 없죠. 장에는 우리 몸의 백혈구, 림프구와 같은 면역세포 70-80%가 살고 있어 인체 면역력의 많은 부분을 담당합니다. 공기나 피부를 통해 들어오는 것보다 더 많은 외부 물질을 우리는 입을 통해 받아들이는데요. 장이 이런 외부 물질 중 영양분과 유해한 물질을 선별하지 못하고 모두 흡수한다면 정말 큰일이겠죠. 그래서 피부나 호흡기계보다 더 많은 면역세포들이 장에 존재한다는 사실. 건강한 장 점막은 튼튼한 장벽 구조를 이루고 있어 세균, 바이러스, 독소들이 흡수되지 않도록 방어합니다. 그런데 건강하지 못한 장은 장점막 사이에 틈이 생기고 장벽이 느슨해져 박테리아, 병원균 및 각종 독소들이 새어나가 혈액을 타고 이동하여 인체 곳곳에 상세불명의 염증을 만들게 됩니다. 아토피 피부염, 습진, 비염, 류마티스 관절염, 베체트, 강직성 척추염 등의 자가 면역 질환을 발생시키는 원인이 장점막이 건강하지 못함이 될 수 있습니다. 유해물질뿐만 아니라 우유의 카제인, 밀가루의 글루텐과 같이 음식물의 큰 입자들이 잘게 소화되기 전에 장점막 틈으로 빠져나가게 되면 점막에 염증을 발생시켜 두드러기, 알러지 질환을 일으키는 원인이 됩니다.